자, 옆넓이가 삼십이 파이일 때 겉넓이를 물어봤네요. 그럼 이렇게 가보자. 요런 느낌. 요렇게 이게 팔이지. 그리고 이렇게 반지름이 있겠죠. 됐나? 그럼 뭐 반지름을 뭐 A라고 놔볼까? 그러면 이 파이 곱하기 A 요거가 되는 거지. 그럼 여기서 이분의 일 알엘 때리면은 그 옆넓이가 삼십이라는 거잖아요. 갑시다. 이분의 일 곱하기 요거 팔, 그 다음에 L은 이 파이 A, 얘가 얼마다? 삼십이 파이다. 그럼 우리 요거 밑면의 반지름 구할 수 있는 거네. 사 약분하고 사, 팔, 삼십이 약분하고 한 번 더 약분하고 파이 떼버리고 남는 거 A가 사네요. 따라서 요게 사입니다. 그러면 겉넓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가 삼십이 파이라면 얘는 십육 파이죠. 그럼 결국 삼십이 파이에다가 십육 파이를 더한 값이 우리가 알고 싶었던 정답이겠네. 됐나? 넘어갑시다. End.